안녕하십니까. 명상 가이드 반야바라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일상에서 가장 자주 마주하는 감정, 바로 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원래 급해요. 저는 성격이 좀 불같아요. 순간 욱해서 제어가 안 됐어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정말로 순간일까요? 1. 화는 절대 갑자기 일어나지 않는다. 제가 상담이나 명상 코칭을 할 때 가장 자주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화는 갑자기 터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전에 반드시 몸의 신호가 먼저 온다. 예를 들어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사례 1. 회사에서 상사와 대화할 때 상사가 무심하게 던진 말에 가슴에 먼저 쿵 하고 반응을 합니다. 표정은 최대한 태연하게 유지하지만 속에서는 호흡이 이미 짧아지고 있죠. 그러다 상사가 한 문장을 더 얹습니다. 그제야 우리는 폭발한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사실은 이미 첫 문장에서 몸이 반응한 거예요. 우리는 그 신호를 놓쳤을 뿐입니다. 사례 2. 가족 간의 갈등. 특히 배우자나 부모님, 자녀와 말다툼할 때 화는 더 빨리 올라옵니다. 왜냐하면 평소 쌓여있던 감정의 잔여물이 몸속에 늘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또 시작이네. 왜 저 말을 지금 하지? 이런 생각이 스치기 전에 이미 호흡은 빨라지고 몸은 앞으로 쏠리고 얼굴에는 열이 오릅니다. 이 신호가 먼저입니다. 그 후에야 머리가 그래, 저 말 때문에 화난 거야 라고 이유를 붙입니다. 이 내 기준에 안 맞아서 화가 나는 게 아니다. 보통 사람들은 저 사람이 잘못해서 화났어. 내가 틀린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이상한 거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감정이 먼저, 생각이 나중입니다. 사례 3. 운전 중 옆차가 끼어들기.
운전 중 누가 갑자기 끼어들면 순식간에 화가 치밀어 오르죠. 그때 몸에서는 이렇게 반응합니다. 어깨가 단단해지고 손이 핸들을 꽉 쥐고 가슴이 갑자기 답답해지고, 이 모든 것은 저 사람이 잘못했기 때문이 아니라 몸이 느낀 위협에 대한 즉각적 반응입니다. 우리는 뒤늦게 저 사람 때문에 화났어 라고 이유를 갖다 붙일 뿐입니다. 그래서 명상에서는 감정보다 몸을 먼저 보라고 합니다. 3. 그 순간 이렇게 말해보세요. 마음이 화를 내네. 이 문장은 정말 단순하지만 기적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보통 내가 화났어, 나 지금 기분 나빠 라고 말합니다. 이 말에는 감정 이꼬르 나라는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근데 마음이 화를 내네 라고 말하는 순간 감정과 나 사이에 아주 작은 틈이 생깁니다. 마치 카메라의 초점이 나에게서 감정으로 옮겨가듯이 말이죠. 이건 감정을 억누르는 것도 참는 것도 부정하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감정이 일어나는 현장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4. 5초 명상, 감정의 흐름을 뒤집는 기술. 이제 여기에 5초 명상을 연결해 볼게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며 이때 가슴의 감각, 배의 움직임, 어깨의 긴장, 얼굴의 열기, 이런 감각을 그냥 바라봅니다. 여기까지 단 5초입니다. 하지만 이 5초는 내 모드를 완전히 바꿉니다. 반응 모드에서 관찰 모드로, 공격 모드에서 안전 모드로, 감정 폭발에서 흐름 전환으로. 이 작은 변화가 화의 강도를 절반 이하로 떨어뜨립니다.
5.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 사례 4. 직장에서 억울한 상황. 회의 시간에 누군가가 나를 탓하는 말을 합니다. 순간 가슴이 쪼여드는 것 같고 얼굴이 뜨거워지고 머릿속이 하얘집니다. 그때 속으로 말합니다. 마음이 화를 내네. 그리고 숨 한 번, 단 한 번만 깊게 들이마십니다. 그 5초 동안 몸의 감각을 바라봅니다. 그러면은 감정의 파도는 확실히 방향이 바뀝니다. 물론 완전히 사라지진 않아요. 하지만 폭발하던 감정의 흐름이 천천히 흐름 전환으로 이동합니다. 사례 5. 자녀에게 화가 날 때 아이들이 말을 안 듣고 집은 어지러져 있고 하루 종일 피곤한 상태에서 작은 행동 하나에도 화가 치밀 수 있습니다. 이때 5초 명상을 하면 놀라울 만큼 효과가 빠르게 나타납니다. 마음이 화를 내네 하고 내쉬면서 가슴의 답답함을 지켜보면 그 답답함이 조금씩 풀리는 게 느껴집니다. 그러면 아이에게 하는 말의 톤이 달라지고 표정이 달라지고 상황 전체가 달라집니다. 사례 6. 가까운 사람에게 서운할 때 부모님, 배우자 혹은 연인에게는 감정이 더 빠르고 강하게 올라옵니다. 가까운 관계일수록 기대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이때도 같은 방식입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가슴의 미세한 떨림, 골반의 긴장, 손끝의 열기, 이런 감각을 잠시 바라봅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서운함과 화가 바로 폭발하지 않고 잠시 멈춥니다. 이 멈춤이 바로 관찰의 틈입니다. 6. 반복할수록 감정은 현상이 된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 감정은 점점 나를 흔드는 힘에서 내가 바라볼 수 있는 현상으로 바뀝니다. 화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화는 더 이상 나를 끌고 다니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가 감정이 중심이 아니라 감정을 지켜보는 중심이 되기 때문입니다.
7. 마무리. 화는 결코 나쁜 감정이 아닙니다. 화는 단지 지금 마음에 어떤 것이 일어나고 있다는 하나의 신호일 뿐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신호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그 신호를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오늘 배운 두 가지, 마음이 화를 내네, 5초 명상, 이 두 가지를 꾸준히 연습하시면 정말 놀라울 정도로 감정의 흐름이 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